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12월 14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11장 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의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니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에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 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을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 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 왕이 남방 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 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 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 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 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려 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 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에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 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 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 왕위를 이을 자가 압제자를 그 나라의 아름다운 곳으로 두루 다니게 할 것이나 그는 분노함이나 싸움이 없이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아멘. 제국이라는 말은 국가라는 말과는 좀 다릅니다. 문화와 전통이 다른 나라를 통치하고 통제하는 정치체제를 제국이다라고 합니다. 근데 왜 제국이 생기는가? 한 나라의 왕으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라는 것이 인간의 욕망을 채워주지 못합니다. 내가 옆 나라도 통치하고 싶은 것이죠. 경제적으로도 이제 한 국가로 만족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식민지 국가의 물건을 팔고 또 식민지의 백성들 노예로 끌고 와서 싼 값에 물건을 만들게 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요점은 제국이란 인간의 욕망이 극대화된 정치 체계입니다. 바벨론 제국이 그랬고 페르시아 제국, 헬라 제국, 몽골 제국, 로마 제국, 대영 제국, 일본 제국 다 이런 식이죠. 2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이렇게 나옵니다. 부요해지고 그 부요함으로 힘이 세지니까 모든 사람을 충동해서 선동해서 전쟁을 일으킵니다. 헬라 왕국을 치는 것이죠. 인간의 욕심이 극대화된 이 제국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꿉니다. 다니엘의 환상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영원할 것만 같은 제국들은 다 무너진다. 그리고 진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라는 꿈과 환상을 다니엘은 계속 보는 것입니다. 큰 신상도 마찬가지요. 네 짐승도 그렇습니다. 인간의 욕심으로 이루어진 모든 역사는 다 무너지고 참된 하나님의 나라, 사랑의 나라, 용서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국은 더 강한 다른 제국에 의해서 정복당하고 또 자기들의 이익을 따라서 이리 쪼개지고 저리 쪼개지고 이리저리 나누어집니다. 페르시아가 호령을 하다가 헬라가 패권을 잡는 것 같은데 알렉산더 이후에 또 네 개로 갈라지는 거예요. 그 중에 좀 센 나라가 이제 남방왕, 북방왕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5절, 6절 나오는데 남방왕은 톨레미 왕조요. 북방왕은 셀류쿠스 왕조. 뭐 둘이 또 좋다고 화친을 맺었다가 뭐 사돈 관계를 맺고 또 힘이 약해지고 쓸모없다 그러면 또 버리고 그럽니다. 이게 다 정치적인 어떤 수 때문에 하는 전략 결혼이죠. 그러다가 남방 왕국과 북방 왕국이 전쟁을 해서 남방 왕이 북방 왕을 쳐서 남방 왕이 이겼다가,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이 톨레미 왕조와 셀류쿠스 왕조 사이에 있었던 일이 다니엘서에 이미 예언이 되어 있었던 것들입니다. 또 10절을 보면 이제는 북방왕이 또 남방왕을 쳐서 북방왕이 이겼다가 11절 보면 또 남방왕이 이겼다가 계속 남방왕과 북방왕이 싸우는데 자신의 탐욕과 욕심 때문에 복수하고 보복합니다. 그로 인해서 벌어지는 살육, 피해 역사, 이것이 바로 전쟁의 역사죠. 평화로웠다가도 언제든지 자기의 이기적인 계산과 맞지 않으면 또다시 피 흘리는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인간 세상에서의 이 나라와 나라의 싸움은요, 어떤 것이 선이고 어떤 것이 악이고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제 아무리 이게 거룩한 전쟁이다라고 선포를 해도 다 자기 입장에서 자기가 선이고 다른 나라는 악이죠. 우리 편은 선이고 남의 편은 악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은 모든 인간 나라의 싸움은 다 악과 악의 대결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죽였고요. 자기 욕심과 자기 유익을 위해서 상대방을 죽이는 전쟁이죠. 이 세상 나라의 종말은 분명하다. 다 망한다. 망하고 멸망한다. 사라진다. 이런 얘기가 오늘 본문에도 계속 여러 가지 다른 단어로 계속 돌려서 말하는 거예요. 결말은 20절 끝에 나오는 몇 날이 못되어 망할 것이요. 이것이 세상 나라의 종말이요 끝입니다. 그러니 이 세상 나라가 굴러가는 방식, 즉 욕심을 극대화하여 쫓아가는 방식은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이 아닙니다. 이것은 세상 나라의 방식이요 제국의 삶의 방식입니다. 세상 방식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서 이 신앙의 정절을 빼앗아가죠. 끊임없이 높은 곳을 향해서 자기의 욕심만을 추구해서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이 악한 왕, 이 제국의 정체를 분명히 꿰뚫어보고 분별해내고 이 세상 권세와 세상 영광에 저항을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 교회를 돌아봅시다. 교회는 하나님이 펼쳐가시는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지상에서 보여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는 결코 이 세상 권세, 세상 자랑, 세상 욕심이 교회에 들어와 있으면 안 됩니다. 세상의 기준, 교회에 들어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교회 그 자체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세상의 소금이요, 세상의 빛으로 교회는 존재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요, 성도의 삶의 목적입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